아, 그렇게 한번 하시죠? 이래서 쫙 찢어봤더니 이런 돈다발 같은, 마치 조폐공사에서 바로 인쇄된 신권 다발 같은 투표용지들이 나왔습니다. 이런 투표용지들은 나올 수 없습니다. 왜냐? 투표지는 처음에 이거 봐요. 이거 다 뭐예요? 여기 저 큐알코드가 있으니까 사전 투표용지입니다. 사전 투표용지는 어디서 나온다고요? 롤용지. 롤용지가 뭐라고요? 두루마리 화장지 같이 생긴 거. 근데 그게 탄력이 좀 있죠? 그래서 그거를 싹 해서 딱 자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요 투표용지가 빳빳한, 이렇게 빳빳하질 않아요. 이렇게 말립니다. 동그랗게 말려요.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는데 이거 보세요. 이건 빳빳하게 돼 있잖아. 빳빳하게. 뭐 아니 롤 용지를 새로 해서 한 번도 안 만져도 이렇게 될 수는 없다. 이렇게 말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빳빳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법에 보면 네 군데에 비밀 유지를 위하여 투표용지는 접어서 집어넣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 군데. 그런데 접어서 집어넣지 않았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물어봤습니다. 선관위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? 그럼 이 사람들이 어? 이거 뭐지? 하고 가만히 있을 줄 알았더니 웬걸 이 사람들은 아무 얘기나 해요. 뭐라고 그랬느냐? 오호, 그거 형상 기억 종이에요 라는 정말 역사의 길이 남을 얘기를 합니다. 형상 기억 종이는 세상에 없습니다. 형상 기억 종이가 생기면 어, 그거는 뭐 돈을 억수로 벌고 그리고 벌써 상품화가 되고 상업화가 돼서 우리들이 이 그 광고에서 그걸 다 들을 수 있을 텐데 지금 그런 광고가 없잖아요.